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크렘 89짜리입니다. 89인데, 자, 무려 스공은 120만이고요. 120만 신궁. 자, 카루타 한번 대리컨하기 시작해볼게요. 아, 네. 아, 카루타 합니다. 카루타. 자, 뭐 신궁, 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신궁은 뭐 이거 쓰라고 놔둔 거죠. 아, 오래 걸려. 자, 일단은 아, 신궁 굉장히 어마어마한 딜을 가진 그런 직업이거든요. 진짜 신궁 이거 진짜 지릅니다. 진짜 여러분들 보시면은 딱 보니까 7번 리알 각이다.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블랙합니다. 자, 도핑하고 스공 127만에 보방 270에 85고요. 자, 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조금만 이펙트 내릴게요. 자, 갑니다. 아, 코어 강화 안 보여드렸죠? 여러분, 코어 강화는 50입니다. Final attack sniping piercing 50이고요. True sniping 5고요. Split arrow 3입니다. 자, 갑니다. 나오거라. 자, bind 넣고요. 와, 데미지 미쳤네 진짜. <laughs> 아, 1점 몇억 떠요. 1점 몇억. 1.1뜨네. 1.1. 4억이면 <laughs> 벌써 홍콩 갔다고? <laughs> 아, 스공은 여러분들 아까 보셨다시피 127만입니다. 도핑 다 한 상태로 지금.
신궁은 최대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멀리서 때려야 합니다, 여러분들. 자, bullseye 써주고요. 와, 데미지 작살나네 진짜. 신궁 하실래요? 와, 데미지 작살나죠 진짜. 신궁 5차 너프 먹기 전에는 솔직히 신궁이 엄청 좋았어요. 무기를 방무 한 줄도 없어요, 여러분들. 여기 06%고요. 여기 보공 30%에 06% 덱스 9%고요. 자, 무기에는 보보공입니다. 보보공. <clears throat> 자, bullseye 써주고요. 5차 너프 한번 먹었어요, 신궁이. 자, 어그로 설치해주고요. 자, 독페이지 들어왔죠. 아! 아, 미친 94일생 터지고, 아, <laughs> 씨, 뭐야. 이게 스림브가 빠져서 그래요, 이게. 이게 제가 하면서 스림브로 썼어야 되는데, 스림브 빠지면 이게 풀공속이 안 돼서, 그래서 좀 공속 때문에 죽은 것 같아요.
자, 좋구요. 야, 근데 엄청 세네 진짜. 오이. 자, 불사이 써주고요. 어그로 깔아주고요. 결론 신궁이 답이다. 여러분 신궁하세요. 답은 신궁이었다. 자, 숨이고요. 저쪽이네요. 인부조건 신궁하세요. 닥치세요. 큰일 납니다 진짜. 그러면 히오스 하실래요? 안 사요. 아, 저 학생입니다. 학생. 아, 데미지 어마어마하죠. 자, 과연. 자, 저쪽이네요. 자, 위점프 한번 쓰고요. 아, <laughs> 숨을 쉴 수 있냐뇨. 아주 숨 잘 쉽니다. 아, 그렇다고 118세는 아니고요.
Effect? 약간 그냥 신궁은 약간 rework 한번 해줬으면 좋겠어. 그냥 신궁 자체를. 야, 저격수 컨셉은 좋은데 일단 존나 답답해. 야, 남들 막 13번씩 쏘고 때 얘는 한 대씩 흐짜 흐짜 뭐 미친 것도 아니고. 자, 일단 절로 가서 쓰림브 쓸게요. 자, 쓰림브 쓰고요. 어우. 자, 어그로 설치하고요. 자, 이제 나오면 뒤진다 얘는. 아, 한번 봐준다. 씨. 숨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 아, 10분 조금 안 걸리네요. 한번 죽었는데도 아우 되게 빠르네요. 여기 신궁하실래요? 스궁 120만원으로 가백 10분 가는 킹 갓직업. 신궁하세요? 근데 사실 시간상 한 9분 정도 걸렸을 거예요. True sniping? 아니 근데 쓸데가 있어, true sniping이. 자, 다음 갑니다. 추천 절차 유튜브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이제 다음은 진짜 신궁이 조금 빡센데요. 저 빡센 카오스 반반 가도록 하겠습니다. 반반이 진짜 좀 힘들어요, 이 친구가. 자, buff 다시 쓰고요. 자, 쓰림브 쓰고요. 자, 어그로 설치하고요. 아, 왜 이렇게 존나 답답하지? 점프!
아, 네, 시간 조절 안 해도 잡습니다. 네, 이제 슬슬 점프하는데, 네, 이제 점프합니다. 야, 어그로 개잘 끌리는데? 아, 자. 야, true sniping 눌렀는데, 아. 뭐야, 한방 컷인데? 아, 솔직히 조금 당황했고요. 야, 내면 한방 컷이네? <clears throat> 자, 엠버리그 쓰면서 나갈게요. 자, 어그로 설치해주고요. 와, 진짜 개세다, 진짜. 점프, 아, 좋구요. 굉장히 잘 피했죠? 자, 앱틱 어드벤처 써주고요. <laughs> 아이씨. 아이씨. 아야, 신궁은, 이게 제일 힘들어, 신궁은. 아, true sniping 쓸걸. 이래서 구석이 위험합니다, 여러분들. 예, 구석이 위험하다고 알려주기 위한 또, 교육방송이죠, 여러분들. <laughs> 좀 다급해 보였나요? <laughs> 옛날에 좀 다급해 보이냐? <laughs> 네, 5차 무적기예요. 지훈이 어서오고. 아니, 안 할래. 와, 뒤로 엄청 세네. 쑥쑥 깎이는데? 아, 일단 모자가 갔네요. 일단 프리저는 끌게요. 이게 프리저가 피가 되게 많이 차더라고. 야, 근데 진짜 야, 아래 점프의 용도는 뭐가 있을까? 나 진짜 너무 궁금해. 이게 아래 점프가 왜 있는 걸까, 이게? 개 빨리 떨어지려고? <gasps> 야, 이 반, 와. 야, 데미지 미쳤네. 야, 2.5 떠. 반대보자. 자, 일단 버프 쓰고요. 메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미알님 그 미리 써둘게요. 근데 솔직히 카벨 말고 딱히 쓸 데는 없긴 하지만. 아니, 그러니까 그거 쓸 일이 없잖아, 아직. 모자가 바뀌어야지. 227 아란 스공 400만 보방 150에 방모 87 카벨 가능할까요? 솔직히 그 정도 수치만 돼 있어도 코어 강화 없이도 잡을 것 같아요. 그 정도면은. 모자 맞아라. 오케이, 이거 쓰고요.
와, 딜 미쳤죠? 무난하게 스킵됩니다. 아, true 막타가 힘들어. 이게 막 true sniping 할 때 모자 바뀌면은 또 답이 없어서. 자, 빠르게 갈게요. 5차 남아있을 때. 어저저. 큰일 날 뻔. 지금 하는 캐릭터 스공은, 자, 도핑 아까 안 한 상태로, 아이고야, 실수. 도핑 안 한 상태로 스공 120만에 보방은 250에 87입니다. 빨간별 먹어서 270이죠. 주스탯 11,749고요. 아케인포스 90입니다. 아, 3차 스킬의 이동기가 어디 있는데? 아, 이거? 됐어. 코어는 50입니다. 50. 네, 제가 당일 대리컨 신청은 안 받고 있어요. 근데 신궁 자체가 돌스공인 것도 있고, 신궁이 퍼뎀이 높은 것도 있고, 한 줄 뎀이 되게 세요, 신궁이. 어이씨, 썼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아, 그치. 보공 차이도 크죠. 일단 보공 자체가 좀 높은 편이니까. 근데 이게 캐릭터에 그 방무가 한 줄도 없거든요, 이게. 근데 딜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게, 유니온이 이 계정이 8200이에요. 8200.
자, 좋습니다. 아니, 이건 안 좋아요. 아씨. 지금 이상하네. 왜 저를 끌고 가지? 오! 이게 좋다고? 오, 간지나. 와, 입체기동. Painkiller. 아, 근데 painkiller 쓸 필요 없겠다, 이거. 빵야, 빵야, 빵야. 간지. 잠깐만, 거울 나왔잖아. 간지. 오버패스 링이요? 안 써봐서 모르겠어요. 아, 이제 카오스 블러드킹까지 깔끔하게 4루타 끝났고요. 자, <clears throat> 스공 보방 그리고 아이템 무기류 정도는 영상 앞에 보시면 나오니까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유튜브에 영상 올라가니까 확인해 주시고요. 추천, 질차, 유튜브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